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지기 원하네. 저 햇볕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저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곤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황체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으로 갔는데 딸린 아이들 외에 장정만 해도 육십만 가량이 되었다. 그 밖에도 다른 여러 민족들이 많이 그들을 따라 나섰고 양과 소 등 수많은 집짐승 떼가 그들을 따랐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부풀지 않은 빵 반죽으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구워야 하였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급히 쫓겨나왔으므로 먹거리를 장만할 겨를이 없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산 기간은 사백삼십 년이었다. 마침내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바로 그날 주님의 모든 군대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시려고 밤을 새우면서 지켜주셨으므로 그 밤은 주님의 밤이 되었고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밤새워 지켜야 하는 밤이 되었다. 아멘. 네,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의 말씀 읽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의 말씀은 이제, 음, 유월절에 관련된 것이죠. 드디어 파라오의 석방 명령이 되어서 나오는 그 사건, 이제 해방되어서요, 이 광야로 또 젖과 꿀이 흐르는, 어, 조상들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이제 출발하는 장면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성경이요, 굉장히 <laughs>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첫 번째로는 그 인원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굉장히 많은 거죠. 이, 굉장히 많고 거기다가 뭐 다른 민족까지 서 있고 양도 있고 수많은 집짐승도 있습니다. 어, 예전에, 음, 교회에서 저는 대략 한 네 번의 수련회를 이렇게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제가 맡은 이제 청년부 수련회, 뭐 여름도 있고 겨울도 있죠. 또 한 번은 이제 전교인을 상대로 한 수련회, 이제 영성 집회를 이렇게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대략 참석 인원이 한 이렇게 뭐 다 합하면 한 백여 명 정도 이렇게 되는, 그리고 뭐 전교인 수련회는 한 이백 명 정도 이렇게 되는 수련회를, 왜냐하면 <laughs> 전교인은 다 전교인이지만 다 못 가잖아요. 휴가도 못 나가시고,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권사님들 또 이렇게 봉사하는 안수 집사님들이 휴가 내셔서 이렇게 참석하는 정도, 그리고 이제 저녁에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의 집회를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보통은 한 삼 박 사 일의 수련회를 준비를 하는데요.
아, 이게 물량이 장난 아닙니다. 정말 많죠. 그래서 어, 거의 이제 물량에 관련된 뭐 식품, 뭐 식자재, 뭐 방송 장비, 뭐 이런 거 다 하면은 한 그 당시에 트럭으로 한 두 대, 세 대를 이렇게 보내고 뭐 교회 십오 인승 봉고에 가득 채워서 이렇게 보내고 또 현지에서 조달하고 그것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정말 뭐 <laughs> 정말 많은 준비를 해야 되죠. 그래서 쉴 새 없이 이제 뭐 그날 그날 식사, 부식도 재고 파악해야 되고 간식도 점검해야 되고 <laughs> 정말 할 일이 많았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하루 이틀 이렇게 휴가 가는 것도 우리 미얀마에 있다 보면 비자 트립 많이 다니시잖아요. 뭐 짧게 하루에 다녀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laughs> 비행기값 아까워, 아까워서 저도 한 일 박 이 일, 어쩔 때는 또 비자를 받아야 되는 경우에는 이 박 삼 일에서 삼 박 사 일 이렇게 다녀왔던 경험이 듭니다. 예, 정말 많은 준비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항공기 이거 캐리어 중량 때문에 뭐 이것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준비를 했던 것으로 기억납니다. 예, 사람이 본거지를 떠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은 사백삼십 년간 떠났던 땅을 아무것도 그 중간에는 없는 광야를 지나야 하는 여정을 출발을 한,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인원도 많고 정말 이렇게 질서와 어떤 통일성도 없는 다른 민족도 섞여 있는데 중요한 문제는 너무 급하게 나와서 예, 빵을 못 갖고 나옵니다. 그것도 어떤 빵입니까? 누룩, 주일 설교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누룩을 넣는 빵. 그 당시는 누룩을 어떻게 했냐면요. 누룩을 따로 이렇게 종균을 보관하는 우리나라 방식이 아니고요. 누룩을 넣은 빵에는 또 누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빵의 일부를 잘라서 잘 배양해가지고 다시 쓰거든요. 근데 워낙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 누룩을 넣어서 구워놓은 빵을 갖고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들고 나온 빵은 어떤 빵이었냐면 그 유월절 음식이었죠. 누룩을 넣지 않은 채 먹어야 하는 이 밀가루밖에 없는 그런 빵. 정말 이렇게 그런 빵들은 그렇대요. 이렇게 양을 채우는 데는 정말 좀 많이 부족하다고요. 그런 이유로 누룩을 넣는다는 얘기 제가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왔으니 사실은 이 광야에서 어떻게 밥을 먹어야 되나 참 고생이 많죠. 빵만이 아닙니다. 먹거리까지도 부족했다 얘기합니다. 그들이 지나야 되는 곳은요, 곡창지대도 아니었고 뭐 여러 가지 강가를 지나는 것도 아니었고 사막 광야를 지나야 하는 길, 어, 어떻게 보면 이 주부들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많은 걱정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가족들을 이끌어 나가는 가장들의 머릿속에는 머리보다는 아마 가슴 속에는 굉장히 큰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자꾸 그런 <laughs> 말씀 드립니다만 코로나가 또 장기화되다 보니까 어, 그리고 사실 그래요. 이 코로나를 잘 이겨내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방역 수칙을 지키시면서요. 어, 지금까지의 우리의 삶의 스타일이 아니라 우리가 개선해야 됩니다. 전염병보다 더 압도하는 그러한 어떠한 그 삶의 문화를 그리고 그 위생을 갖지 못하면 전염병은 절대 끊어낼 수 없지요. 이런 질병이 뭐 인류가 처음 겪은 건 아닙니다. 물론 우리 세대에는 처음 겪는 것이죠. 아, 페스트도 있었고요. 콜레라도 있었고요. 뭐 스페인 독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병들을 완전히 박멸하는 데는 몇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것이요. 어, 이전에 일상화되었던 위생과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콜레라만 해도 어, 그 시대에 이 페스트도 마찬가지인데 그 시대에 이게 화장실이니 뭐니 이게 별로 깨끗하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완전히 하는 데는 물론 치료제도 개발하고 했지만은 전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경각심을 갖고 위생 상태를 새롭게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의 모양도 달라지고 어, 사회 조직도 달라지고 공중도덕이라는 개념이 생기고 보건위생이라는 개념이 생기는 거죠. 거기에 맞춰서 삶을 다시 질서 있게 만들어 놓는 것이었습니다. 요즘 오늘 우리 시대도 그러한 시대에 직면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머물렀던 삶의 체제 속에서 이제 우리는 새로운 환경, 새로운 문화, 새로운 삶의 틀로 전환해야 될 때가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불러내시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사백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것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이 쉽지 않, 않았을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불러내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에 순종해서 준비되어지지 않았지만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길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경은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사십일 절부터 이제 관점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 준비되지 않은 여정에 급박하게 떠나야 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절은요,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던지, 일이었는지를요, 사백삼십 년 머물렀다라는 이야기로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부터는요, 새로운 관점을 보여줍니다. 어, 성경은 이례적으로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민족을 주님의 군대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이집트의 노예 집단이었습니다. 사회 하층민이었습니다. 군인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십일 절부터 출애굽기는 선언을 합니다. 그들은 주님의 군대라는 것입니다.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순종해서 그들이 나왔을 때 사백삼십 년간 살았던 땅, 사백삼십 년간 지내왔던 모든 문화와 삶의 스타일을 버리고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그들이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았고 나갔을 때 성경은 그들을 주님의 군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군대는요, 먹고 마시고 입고 쉬는 모든 것은 군대에서 보장합니다. 그들의 신분이 바뀌었고 그들을 지켜주는 것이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십이 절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집니다. 우리 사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땅에 주님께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 내시려고 밤을 새우시면서 지켜주셨으므로 그 밤은 주님의 밤이 되었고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밤새워 지켜야 하는 밤이 되었다. 아멘. 그들이 아무런 준비도 하지 못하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려고 밤을 새시면서, 정말 신약에 그런 고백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는 그 표현처럼요. 하나님께서 지키시면서 그들을 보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 빵조차 챙겨 나오지 못했고 광야에서 먹을 누룩조차, 그나마 있는 양식을 조금 더 아껴 먹으려면 누룩을 넣은 빵으로 먹어야 되는데 그 누룩조차 챙겨 나오지 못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끄시며 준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준비도 못했고 <laughs> 급박하고 어떠한 대책도 세우지 못하고 그저 막연하게 출발하는 이집트 사람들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저렇게 나가서 저 사람들이 광야에서 얼마나 지내다 돌아올까? 이런 생각했는지도 모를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파라오가 <laughs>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야, 쟤네들 저렇게 나가다가 굶고 죽게 생겼으면 다시 우리한테 돌아와서 노략질하지 않을까 해서 그들을 광야에서 쓸어버리기 위해서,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 군대는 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단순히 그가 고집부리고 그런 것보다는요, 악한 마음을 가졌죠. 그러나 자신들을 위한 그런 악한 생각에 군대를 출진시켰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인간의 눈으로는 그랬는데 모든 정치적으로나 어떤 삶의 그 시대의 문화의 정세로서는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데 거기에 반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준비되지 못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밤새워 가신다라는 그 표현을 통해서요, 정말 꼼꼼하게 살피시고 준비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광야의 길 다 끝났을 때 그 사십 년을 돌아보면서 성경은 뭐라고 평가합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사십 년을 걸어오면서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스라엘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내게 익숙한 삶이 아니라 새로운 삶, 하나님의 은총이 주시는 그 약속의 땅으로 발걸음을 내딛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고 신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불안하지 않으십니까? <laughs> 뭐, 잘 알고 지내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호흡이 곤란하다고 얘기하시고 스스로 나도 확진된 것 같다고 문을 잠궈버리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소식을 이렇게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이제 우리가 바뀌어야 됩니다. 바꾸려고 하니 이것저것 걸리는 게 많고 이것저것 부여잡는 게 많습니다. 불안함이, 또 다른 불안함이 오늘 우리를 부여잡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부르심에, 그 출발에, 새로운 이 변화에 우리가 발걸음을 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십니다. 그 시간이 바로 주님의 밤이고, 우리 또한 밤을 지새며 주님의 그 은총에 힘입어서 여정을 떠나는 믿음의 고백이 시작되는 시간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떠났던 이스라엘 민족은요, 가나안 땅을 장악을 합니다. 약속의 땅을 얻어내는 여정을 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출발이 되는 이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시대를 어둠과 질병과 절망의 시간으로 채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주님의 주시는 은총에 대한 약속과 그 희망을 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리라는 그 믿음으로, 그 기쁨으로, 그 은총에 대한 신앙으로 하나님 주시는 평화로 가득 채워나가시는 은혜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절망과 불안을 담으면 그것이 현실이 돼버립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안에 주시는 감사와 기쁨과 평화로 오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을 우리가 다스려낼 때 성령은 오늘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 주변을 정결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은혜들을 주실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웃어야 될 시간입니다. 마스크는 썼지만 눈에는 웃음을 가득하고 소망과 기쁨을 담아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 주님의 말씀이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여러분 필요한 것에 너무 걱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 따라 옳음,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 나라의 그 의에 충실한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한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그러한 오늘 우리들을 우리의 주님께서 밤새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세워 나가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총에, 그러한 기쁨에, 그러한 평화에, 그러한 생명의 하나님의 군대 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모르게 자꾸 불안과 절망과 두려움과 걱정과 불안이 우리 사이로 스물스물 침인범해 옵니다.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를 좀먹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그러한 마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소망과 희망을 마음에 가득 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희망과 기쁨과 그 은총의 마음으로 우리의 주변의 삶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주님께서 부르시는 믿음의 길들을 보게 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주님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보고 믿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입술로 고백하며 힘을 다해 힘써 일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생명의 열매들이 가득 채워지는 하나님의 복된 나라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